김 박사님, 야당에서는 차라리 어, 독감 예방접종을 전 국민에게 무료로 해라.
네.
그게 통신비 육만 원보다 훨씬 낫다. 조영원 대표, 김종인 비대위원장 이렇게 얘기하네요.
코로나가 지금 확산되고 있는 과정 속에서 독감까지 이중으로 어, 이 내용들이 같이 국민들에게 혼란이 되게 됐을 경우에 방역당국이 겪게 될 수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숱하게 얘기가 된 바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지난 기간에도 어, 독감을 맞지 않았던 여러 차례 조사를 해본 바가 있는데 사실상 그 비용에 대한 부담 때문에 또 독감을 맞지 않는 경우들도 상당 부분 존재합니다. 현재 우리가 이 아동이라든지 이 노인이라든지 독감을 정부에서 무료로 접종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사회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는 청장년층들에게는 사실상 자신의 비용을 바탕으로 어, 이 독감에 대한 예방접종을 맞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무언가 정부의 재정을 바탕으로 코로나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 꼭 써야 되는 비용이라면 통신비 지원 요금에 해당되는 비용이 아마도 독감 예방접종의 비용과 거의 흡사할 테니 이런 데다 우선적으로 쓰는 것이 좋지 않겠냐는 주장이고요. 저는 사실 이런 논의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건 지금 아직 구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정부는 사 차 추경을 정부 빚을 내서 하고 있고요. 근데 우리가 한 두 달 정도가 지난 십일월 정도가 됐을 때 또다시 코로나가 굉장히 큰 위기가 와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이상이 가게 됐을 경우에 다시 한번 경제가 얼어붙게 된다면 그때는 어떤 상황으로 우리가 행동해야 될 것인가.